예, 여기 지금 그 국립묘지 앞에 우회전 하는데, 예, 여기서 지금 끼어들기 위반이라고 지금 이렇게 해서 딱지 발부하고 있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예. 예.
아, 저 앞에 차고.
아, 이런 거 갖고 딱지 끊는 대한민국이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옆에 이렇게 버스랑 같이 온 게 아니고 버스 옆에서 이렇게 들어왔다 앞으로 들어오셨다고.
버스랑 같이 왔다니까, 버스랑. 아, 버스가 옆에서 들어오니까 나도 같이 이렇게 버스 앞으로 들어왔지.
아이고, 그러면은 뒤에서 서서 이렇게 오셔야지.
자, 선생님 서명해 주십시오.
예.
뒤에 서서 오셔야지.
자, 여기 네모 끼어들기 위반입니다.
예.
내가 버스 앞으로 와야지.
아니 그래 버스랑 같이 왔다면 버스가 자기 차로 같이 따라와야지.
여기 끼어들기 위반이라는 거 어디 있는지 저한테 그러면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왜 아니 옆에 이렇게 없다고 왜 앞으로
예. 어디 있는지
시야가
오냐고.
저랑 가서 같이 확인하자고요.
버스 시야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시야가 가는 게
왜 끼어들기
예.
아니고 버스가
예.
위반인가요?
뒤에서 왔다면은 같은 차로에서 와야지. 왜 버스 앞으로 그렇게 나와다 하냐.
어디 있다면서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한번 가보자고요.
<laughs> 아니, 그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든지.
내가 이 길로 43년 다니면서 딱지 끊어본 적 처음인데 그게 여지까지 뭐 위반하고 다녔다고 그러시는데.
자, 알겠습니다. 자, 이리로 오십시오, 선생님. 제가 왜 위반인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이쪽으로 오십시오.
면허증 조회 한번 해볼게요. 면허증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차가 쭉 이렇게 줄을 서서 오죠?
예. 아이, 그건, 예, 알죠. 예, 예, 예.
그죠? 그리고 이제 옆에 차량은 선생님 옆에 차에서 여기 바로 여기 앞에 볼 앞에서 들어왔어요.
예. 예.
전에는 이 볼을 안 쳤어요.
예.
불과 두세 달 전에는 다 이 안전지대 넘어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신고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 넘어가지 마라 그래가지고 볼을 쳐놨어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리고 자, 이 차량은 저기 왼쪽으로 시계를 보십시오.
아니, 제가 여기로 들어오거나 했으면 제가 위반인데, 예, 거기가 왜 위반이에요, 거기가?
표지판을 보시라고요. 선생님, 요 앞에서 들어오셨어요. 요 앞에서. 네, 여기. 자, 여기 차로 보십시오, 선생님.
예, 거기가 왜 위반이에요, 여기가?
바닥에 차로 보세요.
여기가 실선입니까?
실선 아니요.
아니잖아요. 왜 위반이에요?
제가 실선 얘기 안 했어요.
예.
실선 점선이라도 끼어들기 위반이 된다고.
점선이, 선도 없잖아요, 지금.
예. 자, 보세요. 여기는 하나 차로입니다, 선생님. 네, 보십시오. 예?
예.
자,
이게 어떻게 위반이에요? 이게 어떻게 위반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여기는
여기 선 있고, 제가 뒷차가 양보해서 껴들어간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자, 아니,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신호 봐보세요.
예.
저기 표지를 보세요.
예. 예.
저기, 자, 한 개 차로, 두 개 차로죠?
예.
저기 두 개 차로 보세요. 어떻게 돼 있는가?
아, 여기가 어떻게 보이지도 않죠.
2차라고 2차라고 또 보이잖아요.
저기 어떻게 보여요?
낮에 표지판로 유턴 차량하고.
아니, 나는 이쪽으로 가는 차인데 내가 저기를 왜 봅니까?
자, 여기 보십시오, 선생님. 선생님은 여기
여기 아무 표시도 없잖아요. 땅바닥에도.
표시가 없는 게 아니고 선생님은 1차로로 들어오셨다고.
예.
1차로로 여기서 이렇게 1차로로 오셨죠, 이렇게.
예, 예, 예. 와가지고 이쪽 갔는데 뒷차가 양보해서 들어갔잖아요.
네. 아니, 보시라고 그러니까. 자, 1차로잖아요, 1차로.
예. 예, 예.
선생님 여기 1차로 이렇게 오시다가 뒤에서 이쪽 오시다가 이렇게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점선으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점선으로 여기를.
아니, 예?
자, 이 점선으로 들어오셨잖아요.
점선이잖아요. 점선에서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아, 끼어들기, 아, 여기는 직진차로입니다.
여기, 예?
직진으로 가셔야 돼. 직진하고 좌회전 가셔야 된다고요.
아무 표시도 없잖아요.
자, 저기 표시가 있잖아요.
아니, 나는 일로 가는데 내가 저길 왜 보냐고요.
그렇죠, 거시기. 자, 근데 이 차로는 선생님 직진하고 좌회전 차로라고요.
예.
이 차도 지금 이 차도 위반이에요. 선생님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저 차 들어간 거 보시죠?
예. 아, 이게 왜 위반이냐고요.
당연히 위반이죠.
예?
자, 여기 차로 하나입니다.
아무 위반이라고 단수, 아무것도 문구가, 표구가 없잖아요.
자, 길을 보면 알아요. 이게 차가 하나입니다. 하나. 이쪽 하이차로는 한쪽으로만 갈 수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선생님은 자, 여기는 직진하고 좌회전 차로예요.
아, 여기 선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자, 선이 없어도
선이 있어, 선을 그어줘야죠.
선이 없어도요. 하이차로는 한 개밖에 못 들어갑니다. 선생님. 사고 나면 선생님 과실입니다. 사고 나면은.
예? 아니, 선이 없는데 누가 과실 따지리 어딨어요?
자, 설명을.
선이 있어야 누가 잘못했는지 알죠.
자, 선이 있든 없든 간에 자, 보십시오, 선생님.
아니, 어떻게 제 잘못이냐고요, 그게요.
차가 어떻게 오는가. 자, 보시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차가 한 줄로 오잖아요. 한 줄로.
예, 예.
그죠? 자, 우회전하면 차가 한 줄로 다 나란히 나란히 와야 돼요. 한 줄로 쭉 이렇게 와야 돼요.
예, 예, 예.
그죠? 그럼 이렇게 올라면 여기는 못 와요.
아니, 선이 여유가 있으니까 온 거 아니에요, 제가.
직진입니다. 직진. 자, 선생님은 저 1차로에서 오셨잖아요. 1차로에서 끼어들고 들어왔잖아요. 1차로에서.
예. 아니, 진짜 점선이잖아요. 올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셔야 된다고. 직진하고 좌회전 차로 가셔야 된다고요.
아니, 선이 이렇게 차선이 넓은데 내가 어떻게 이쪽으로만 가냐고요.
아, 이렇게만 가야 돼요.
그 여기서 선을 잘못 끈 거 아니에요.
아니요, 잘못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넓은 선에 어떻게 못 들어가냐고요, 저희가.
자, 못 들어갑니다. 사고 나면은 선생님 가십니다. 사고 나면.
사고 안 났잖아요.